그래, 좀 연식이 있으신 분들은 소원수리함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.
宇宙にさまよう光と闇、その狭間に眠りし悲しきドラゴンたちよ。
야, 지금 보니까 프라임 포톤 공군 같은데? 유희왕 뭐 없나? 저번에 넘버즈 했었고. 니케 이상형 월드컵이요? 아 그래 맞아. 어차피 니케 하게 생겼으니까 보기나 하자고. 여기 있네. 야, 이씨 뭐야, 얘는 왜 이렇게 커? 이거 그냥 누르면 터질 것 같은데? 제가 얼굴만 보고 할게요. 잘 몰라요. 야, 얼굴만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얼굴 가리는 건 좀 선 넘었지. 모더니아 하겠습니다. 얘 좀 트위터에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. 근데 얘는 너무 갸루 같아. 야, 근데 얘네들 다 기장이 짧은 걸 입고 다닌다. 대박이다. 좋은데? 일러레가 맨다리 패티시가 있나요? 분명히 스타킹이 있어야 될 비주얼인데 왜 스타킹이 없지? 근데 전 이쪽이 좀 더 꿀리네요. 와, 씨. 야. 와, 이 눌림 봐봐. 얘네 진짜 변태 아니야? 근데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낫네요. 요즘 피부색이 좀 진한 애들이 좀 많이 꼴리더라고. 투비가 니케 콜라보 했구나. 하지만 니케 애들만 좀 집중해야 할 거니까 홍련하겠습니다. 저는 예로부터 메이드를 꽤 많이 좋아했어요. 여러분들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빅토리아 메이드 어쩌고 하는 그 애니 있거든요. 거기 나오는 메이드가 얘 되게 닮아가지고 말을 아끼겠습니다. 메이드. 왜 아냐고? 넌 나가라. 와, 그 와중에 나가가 나왔네? 그 와중에 또 투비야? 일단 니케에만 집중하기로 했는데 이쪽이 너무 닭장 같은데? 투비 하나 골라주자. 야, 얘는 뭐야? 얘는 왜 찌찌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? 찌찌도 미사일이야? 야, 대박이다. 아, 맞아. 얘 많이 봤어. 제가 요즘 빨간색을 좀 더 좋아해요. 빨간색에 이 드래곤틱한 무장 제가 이런 거 존나 좋아하거든요. 그럼 이쪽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존나 일진상이잖아. 대놓고 이렇게 기장 줄이고 다니는 애들 학창시절에 좀 많이 봤음. 선생님이라고요? 어허. 나가가 또 나왔네? 근데 아까 것보다 얘가 좀 더 이쁜 것 같다. 얘는 약간 오버워치 파라 생각나가지고 좋고. 제가 파라한테 좀 많이 당해봤어가지고 자, 이쪽 하겠습니다. 어? 아니 3기에서 가슴 존나 커진 에밀리아 짱이 여기서. 저는 근데 신데렐라가 좀 더 꼴리는 것 같아요. 너는 스바루 있잖아. 스바루한테 가. 체인소맨도 콜라보해? 얘네 진짜 콜라보 존나 많이 하는구나. 근데 전 마키마 별로 안 좋아해요. 어? 나왔다. 틀딱픽. 제가 에반게리온 안 봤거든요. 보다가 말았어. 미사토가 신지 안 떼줘가지고.
단단히 미쳤네.
아니 얘 좀 귀여운데? 근데 와, 가슴 봐라. 야, 대박이다. 얘는 이제 벗었을 때 대단할 것 같아. 그래서 좀 상상의 여지를 좀 많이 주지 않을까. 너는 아까 골랐잖아. 아니 너는 동생 깨우러 가. 얘는 뭐야 근데? 역해야? 이게 여자야? 그래, 상상의 여지를 보면 파스칼이 조금 더. 아, 얼굴 가리지 말라고. 얘는 근데 가렸는데 얼굴 좀 이쁠 것 같아. 약간 소녀전선 K2 생각나. 이 갈색 머리는 실패한 적이 없어. 솔저 FA 하겠습니다.
아, 너는 저기 스바루한테도 까인 놈이 여기 왜 나와? 못 샀나? 우와, 얘네 뭐야? 야, 이래놓고 15세라고? 대박인데? 블라카는 대체 뭐지? 야, 대박이다. 나 순간 이거 body painting 지워지는 건 줄 알았음. 아, body painting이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깝다. 근데 이쪽은 뭐 꼬맹이잖아. 야, 아 그래, 오토바이 타고. 야, 대박이다. 아, 근데 사쿠라 안 나왔다. 나 사쿠라 존나 좋아하는데. 단발은 이쁘거든? 저는 장발 쪽이 조금 더 취향이라서. 장발 twintail? 야, 이거 대박이다. 신데렐라. 저는 이런 쫄쫄이 쪽에 조금 더 로망 있는 편이에요. 모더니 하겠습니다. 응애라고? 지랄하지 마. 아, 얘네도 그 라스트 오리진 마냥 막 생산 연도 따지고 막 그래? 아! 그냥 아예 안 보여주는 것보다 얘가 낫다. 나 이런 드래곤 무장 진짜 존나 좋아해요. 예. 이거 지금 보니까 동탄 미시룩이네 진짜. 미시룩만 입힌다고 다 꼴리는 게 아니에요. 아, 바니걸 못 참지. 바니걸 어떻게 참아. 내가 아까 그 걔 이름 뭐냐, 분홍색 바니걸에다가 하얀색 스타킹 입은 애. 바니걸이 스타킹은 검은색이어야지 무슨 하얀색이야. 아까 바이퍼였나? 아, 얘 이제 보니까 얘도 미시룩이잖아. 내가 요즘 미시룩에 조금 반감이 많은 것 같아. 야, 잠깐만. 아, 둘 다 내 취향인데? 아, 이거 선택장애 오는데. 아, 저는 이쪽 할게요. 근데 헬름은 픽시브에서 더 많이 보자. 우와, 이 전신 망사를 어떻게 참아. 망사가 아니지. 아, 이러면 좀 힘든데? 얘 근데 너무 찌찌도 미사일처럼 발사할 것 같아가지고 좀 <laughs> 부담이 되네 이제 보니까. 나중에 픽시브에서 보자. 제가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이쪽 하겠습니다. 제가 궤도를 좀 더 좋아해요. 그래서 이쪽 하겠습니다. 저는 쫄쫄이의 환상이 있어요. 그런 이쪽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바니걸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바니걸 너무 식상하네. 곰돌이가 조금 더 취향인 걸로. 예, 이쪽 하겠습니다. 저는 메이드가 좀 더 좋아요. 여러분들 그 빅토리아 메이드에 예, 찾아보시고요. 예, 이쪽 하겠습니다. 우와! 아, 둘 다 너무 좋은데? 이게 사실상 결승전 같은데? 근데 저는 니힐리스트가 조금 더, 예, 이 드래곤 무장 참냐고. 성능을, 야, 이런 게임은 성능으로 하는 게 아니야! 이런 게임은 그냥, 신반으로 하는 거야. 신반으로. 알았어? 어허. 어허. 빅토리아 메이드의 강호의 도리를 잊은 거냐? 둘 다 전신 쫄쫄이겠지? 근데 이쪽은 가렸는데 이쪽은 대놓고 보여주네? 야, 대박이다. 이쪽 하자. 우와! 지금 얘가 가장 뜨는 애가 아닐까? 곰돌이 아쉽지만 여기까지. 우와. 저는 근데 하얀색보다 검은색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유, 이 성능을 왜 따져 이런 게임에. 근데 성능 안 좋으면 좀 족같긴 하겠지. 여기서 신데렐라 고르면 너무 뻔하겠지? 전 해머링 할게요.
내 취향? 강호의 도리? 메이드! 좋아. 너무 좋아. 근데 난 무장을 택할래. 얘가 만약에 등 뒤에 진짜 메카틱한 무장 하나 있었으면 난 얘 골랐다. 자, 그렇게 해서 결승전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니힐리스타 그러면 너무 뻔하겠지? 근데 이걸 어떻게 참냐고. 얘 아직 출시 안 했다 그랬지. 그러면은 너는 출시하고 나서 보자. 니힐리스타 하겠습니다. 뿅. 제가 이거는 니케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좀 양해해 주시고 랭킹이나 한번 보자. 왜 안 나왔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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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년아. 아, 좀 화가 나네. 근데 아니스 나왔으면 너무 뻔했을 것 같아.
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하다네.